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게스트를 맡게 됐습니다. 비. 안녕하세요. 수리건티비입니다. 자, 오늘 제가 이런 식으로 짜르 제, 제, 제 도마뱀을 오늘 이 특별 게스트로 모신 이유는 도마뱀에 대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일단 저 이런 식으로 저는 crested gecko를 키우는데, crested gecko는 이런 식으로 가루식도 합니다. 근데 예, leopard 같이 레오 라임 leopard leopard gecko 같은 경우에는 그 이런 사료를 한 한 살? 두 살쯤에까지는 먹어도 되는데, 지금 먹일 거면은 최대한 leopard gecko는 계속 충식만 하는 동물이기 때문에 애초에 한 살이어도 그렇게 그, 그거를 잘 먹지는 않을 거라고 좀, 좀 제가 확신을 하고 있고요. Crested gecko 경우에는 꼬리를 자르면은 다시 꼬리가 자라나지를 않습니다. 이게 원래 도마뱀은 꼬리를 자르기로 유명한데 자기가 꼬리를 잘라도 죽지 않는 동물이라서 이런 도마뱀 경우에는 예, 꼬리를 잘라도 예, 이게 이게 얘가 그렇게 뭔가를 주의해가지고 예, 하지는 않는데, 도마뱀은 특히 꼬리를 자르면 다시 자라나는데 얘는 꼬리를 자르면 몇 년이 지나도 택도 자라나지를 않습니다. 그리고 crested gecko는 이런 경우에 푸드도 먹지만 곤충도 얘는 하는데, 제가 지난번에 올렸듯이 mealworm은 키틴질이 귀뚜라미보다 높기 때문에 웬만하면은 가끔씩 간식으로 주거나 매일매일 그런 그 주식으로 주면은 안 되고요. 그 mealworm이 이빨이 또 강력하고 플라스틱도 씹어 먹잖아요. 그래서 먹으면은 얘 배를 뚫고 나온다는 말이 있는데 그거 다 가짜고요. 그 mealworm 그게 걱정되시는 분은 머리를 잘라서 주면 됩니다. 예, 머리를 잘라서 주면은 얘가 더 먹을, 잘 먹을 수 있고요. 먹기 위해 이런 과일도 먹여주면 좋은데 과일 한번 먹여보겠습니다. 방금 밥을 먹어서 오, 먹네요.
쟤는 되게 자르다.
여기 사이로 혀를 내미네요.
내가 모, 모레 비행이라서 내일은 좀 바빠가지고. 근데 시, 막 그렇게 잠도 좀 일찍 자야 되고.
자, 그래서 이 도마 crested gecko 경우에는 크면은 자유배식이라는 걸 무조, 예, 무조건은 아니어도 예, 가끔씩 하는데, 이거는 밥을 놓으면은 알아서 그냥 먹는 건데, 이게 제가 길들이면은 그런 거는 별로 안 하는데, 사실상 보면은 야생에서는 누가 먹여주는 게 아니라 자기가 찾아서 먹어야 되잖아요. 자연에서 내려오면은 본능적으로 자유배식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칙칙이를 뿌려주면은 보이시나요? 물방울이 흡수되면서 묻지 않고 흘러내리는 거. 이게 얘 껍질의 방수 능력인데, 여기 겉에 그런 물이나 이런 슈퍼푸드를 웬만하면 묻혀놓지 않는 게 좋아요. 왜냐면 탈피할 때 걔가 늘러붙게 했는데, 어, 그런 거 보셨죠? 막 여기 살짝 탈피할 때 다 안 찢고 찢어져 있으면 빨대 한 다음에 후 불면을 하는데, 이거는 crested gecko보다는 leopard한테 하는 게 더 안정적입니다. 왜냐면 leopard 경우에는 좀 크잖아요. 예, 그리고 얘는 한 열, 십오 년에서 길면 이십 년 정도 사는 여-, 친구고요. 얘는 예, 그렇게
이러면 되나?
네. 자, 그리고 가끔씩 통도 씻겨주면 좋은데, 엄마, 물기는 내가 닦을게. 물기도 닦아줘야 됩니다. 왜냐면 질병 같은 걸 유발하, 유발하거나 아니면은 탈피에 방해가 되기 때문에, 특히 여기 있는 이런 탈피하는,
꺼내. 확 꺼내.
탈피하는 시설, 이렇게 안에 이렇게 가시가 있는데, 이 가시가 허물을 뜯어주는 거군요.
갈치를 보낼까?
그래가지고 탈피를 할 때 막 여기 껍질이 늘러붙고 하면은 탈피할 때는 유리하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여기 물기를 또 닦아주는 거고요. 밑에는 키친
통화 한번 해볼게.
타월 경우를 깔아 놓는데,
갈치 보내면
키친타올은 해놔도 되는데 키친타올이 너무 눅눅하면은 질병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는 하지 않는 게 좋고요. 예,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리건티비였습니다.
샤인 안 물었네?
수리건티비 구독해주세요. 수리건티비 구독! 구독!